지금 3차 발효를 했더니 이렇게 많이 부풀어 올랐네요. 쫀득쫀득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경주행노입니다. 오늘은 한여름에도 쉽게 상하지 않는 기정떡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생막걸리 넣고 맵쌀가루에 발효가 되게 반죽을 한번 해볼게요. 맵쌀가루는 컵으로 200ml 컵이거든요. 200ml 컵으로 4컵 넣습니다. 그람수는 400g입니다. 설탕 반컵 조금 안되게 그람수는 90g입니다. 소금 작은 한 스푼 넣어주세요. 6g입니다. 쌀가루가 방앗간에서 사온 습식 쌀가루입니다. 마트에서 사면은 건식 쌀가루니까 물을 조금 더 잡아주는데 지금 저는 이제 방앗간에서 사와서 이렇게 약간 촉촉한 습식 쌀가루입니다. 생막걸리 종이컵으로 한 컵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물도 똑같은 동량으로 한 컵 부어줄게요. 한꺼번에 다 붓지 말고 부어가면서 반죽을 해주세요. 반죽 농도는 이 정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에 막걸리 반컵, 물 반컵 잡아주시면 지금 이 농도가 나오네요. 이렇게 랩 씌워서 발효를 시켜볼게요. 지금 요즘 온도가 30 한 2, 3도 되니까 한 서너 시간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따 정확한 시간은 발효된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실온에 따뜻한 데다가 놔두세요. 발효시킨 지 지금 한 3시간 반 정도 됐습니다. 발효가 어느 정도 이제 부풀어 오른 것 같아요.
밀가루처럼 많이 부풀어 오르지는 쌀가루는 아니에요. 발효된 거를 이렇게 저어서 가스를 빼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부풀어 오를 때까지 발효를 이렇게 시켜줄 겁니다. 2차 발효를요. 랩을 다시 씌워서 한 1시간 정도 2차 발효를 다시 시켜줄게요. 2차 발효를 이렇게 시킨 지 지금 한 1시간 정도 됐습니다. 다시 이렇게 또 부풀어 올랐어요. 다시 가스를 이렇게 저어서 빼주고요. 이런 틀에다가 이제 부어서 떡을 쪄볼 건데요. 이런 스텐 있으면은 스텐에다가 떡이 달라붙지 않게 이렇게 밑에다가 기름을 발라주세요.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발라줘야 나중에 떡이 잘 떨어집니다. 틀에다 이렇게 부어주세요. 식용유를, 올리브유를 부었더니 색깔이 좀 노랗게 보이네. 위에다 고명을 집에 있는 잣을 몇 개 올려줘 볼게요. 대추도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렇게 찜기에 올려볼게요. 예쁘네요. 찜기에 물을 한번 끓여서 뜨거운 열이 있을 때 찜기 열로 3차 발효를 이렇게 한 20분 정도 식혀줄 겁니다. 지금 3차 발효를 했더니 이렇게 많이 부풀어 올랐네요. 불을 켜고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푹 쪄줄게요. 25분 쪘습니다. 맛있는 술떡이, 기정떡이 맛있게 쪄졌습니다. 아까 가에 기름을 발라서 달라붙지 않고 한 번에 잘 떨어지네요. 와, 떡집에서 하는 것보다 더 잘 된 것 같아요. 잘라볼게요.
일반 떡집에서 하는 것보다 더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 떡 장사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만들어 가지고 맛있게 보이시죠? 발효가 잘 돼서 소화도 잘 되고 속이 편안한 기정떡을 오늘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쫀득쫀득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한여름에도 상하지 않고 한 3, 4일 정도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 우유나 커피하고 함께 드시면 한 끼 식사로도 너무 좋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